안녕하십니까. 창녕읍 소재 땅조아 부동산 소장 땅조아입니다. 네이버에서 땅조아 검색하셔도 저희 기존 매물 보실 수 있습니다. 저희 땅조아 부동산은 창녕읍 시외버스 터미널 옆 오리정 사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오늘은 저렴하게 나온 창녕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이 땅인데요. 창녕 아이씨에서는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리고 진입로는 이 길로 들어오게 됩니다. 이 땅 바로 앞에는 기존 주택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기나 수도 이런 거는 가까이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왼쪽으로는 창녕의 랜드마크 화왕산이 훤히 보이고 있고요. 앞뒤로는 소나무 산으로 쌓여있는 아늑한 창녕 땅입니다. 현재 오늘 소개드리는 창녕 땅은 길에서 보면 약간 밑으로 내려앉아 있습니다. 복토를 좀 하면은 훨씬 멋진 땅이 될 것 같지요. 평수는 삼백육십삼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그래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나옵니다. 뒤로 올라가면은 또 다른 토지들이 쭉 연결되어 있, 있습니다. 이 뒤로도 쭉 다른 밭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. 뒤로는 산으로 오르는 산책로가 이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드리는 이 땅입니다. 현재 많이 묵혀져 있지요. 방향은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소나무 산 아래에서 제가 서 있는 쪽을 바라보고 건축을 하게 되면 남향을 보게 됩니다. 지금 저기에 파란 하늘색 지붕이 있는 건물이 남향을 보고 앉은 건물입니다. 땅 모양은 거의 네모 형태에 가깝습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경계선이며 여기에서 땅은 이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집은 남향을 보고 건축할 수 있으며 그러면 왼쪽 편으로는 화왕산을 볼 수 있는 전망입니다.
한 가지 단점이라면 들어오는 진입로보다 본 토지가 조금 내려앉아 있다는 겁니다. 집을 짓게 되면 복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아니면 농막이나 이런 걸 놓고 주말 농장으로 지내기에는 정말 산으로 폭 쌓여 있어서 아늑한 분위기이므로 주말 농장으로 쓰기에도 추천을 드립니다. 위치가 창녕 아이씨에서 가까움으로 좋습니다. 제가 조금 더 앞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몇 채의 집들이 있네요. 많이는 없고 세, 네 세대 정도의 주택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전기는 이미 인입되어 있고요. 지금 사진에서, 영상에서 보이는 이 땅입니다. 산으로 쌓여 있는 어, 조용하고 따뜻한 창녕 땅입니다. 매매 금액은 평당 십만 원, 총 거래 금액은 삼천육백삼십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. 네, 지목은 전입니다. 매매 금액은 평당 십만 원으로서 상당히 잘 나온 금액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